장단콩 축제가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제 3일째입니다. 3일째 우리 장단콩 축제 행사가 이곳 임진각과 평화누리에서 함께 진행이 되고 있고요. 평화누리 쪽에 가시면 전통놀이 체험과 놀이마당도 함께 진행이 되고요. 버스킹 공연이 그 언덕 위쪽 잔디 위 언덕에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파주장단콩축제 많은 농특산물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다양한 곳에 또 많은 농특산물이 나와 있으니까요. 많이 둘러보시고 많이 구매를 해주시면 우리 많은 농가에 도움을 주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장단콩 판매장에 가시면 다양한 콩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. 그 콩들을 이용해서 요리를 해 드시면 우리 코로나19나 많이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또 우리 재래장터에 가시면 다양한 우리 품목들의 농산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 우리 어르신들이 직접 재배하시고 길러오신 상품을 갖고 판매를 하니까 여러분들 믿고 구매해 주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, 정말 다양한 품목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. 오늘 메인 무대 쪽에서는 12시부터 공연이 진행이 됩니다. 12시부터 공연이 진행이 되니까요. 많은 분들의 또 관람과 관심을 부탁을 좀 드리도록.